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Clara입니다. 오늘 구석기 시대의 다음 시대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요. 뭔시, 무엇인지 지금 알아보러 가볼까요? 고고고! 네, 오늘은 신석기 시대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석기 시대와 구석기 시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정착생활입니다. 인류가 식량을 생산하게 된 건 아마 농기구의 발달이 가장 크게 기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림이 보다시피 집도 있고요. 여기 사냥을 하고 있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어로 활동도 하고 있죠. 사냥도 하고 있지만 어로 활동도 하고 있고요. 가장 큰 것이 몇 개 있습니다. 도구를 사용했고요. 좀 괜찮은 그 돌 말고. 그리고 집을 만들어서 생활했다고 할 수 있어요. 또 농사를 지은 거예요. 그리고 가축을 길러요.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 정착생활입니다. 정착생활은 전에 구석기 시대의 이동성 생활과 달리 전에 구석기 시대에서는 이동하면서 생활을 했지만 정착생활은요, 한 곳에 정착하여 그냥 머무르면서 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그게 신석기 시대와 구석기 시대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렇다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어디서 살았을까요? 네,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움집에서 생활하였고 정착 생활을 하였습니다. 정착 생활을 하여 농사를 짓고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생활하였습니다. 움집이란 동굴 생활에서 벗어난 선사시대 사람들은 차츰 한 곳에 정착하여 살면서 비바람과 추위를 막아줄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움집은 집 짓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선사시대에 비바람을 피하고 추위를 막을 수 있은 요긴한 생활 공간이었어요. 움집 내부에는 음식물을 저장하기 위해 구덩이를 파놓았고 난방을 위해 화덕을 만들었어요. 화덕 주변의 공간에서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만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아까 움집을 집 짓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다 했잖아요. 그러면 움집을 짓는 순서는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한번 볼까요?
움집은 바닥을 다진 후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얹는 순서로 만들어졌어요. 먼저 땅을 판 후 진흙을 깔고 불을 때 바닥을 단단하게 다졌습니다. 그런 다음 마른 풀이나 짐승 가죽을 깔아 푹신하고 따뜻하게 했습니다. 기둥은 수직으로 세우든가 어, 비스듬하게 박았으며 기둥과 기둥 사이에 굵은 나뭇가지들을 엮고 흙이나 풀, 나무 등으로 이은 뒤 지목을 얹었습니다. 벽은 별도로 만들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땅을 파면서 생긴 흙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흙벽은 그대로 두거나 가죽으로 덮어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신석기 시대의 주거 공간, 움집의 단점이 있는데요. 그건 무엇일까요? 자, 움집은 선사시대에는 매우 요긴한 주거 공간이었지만 단점도 많았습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완전히 막을 수 없었고 창을 낼 수 없어 햇빛이 들어오지 않거나 환기를 시키는데 불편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집은 점차 땅 위에 짓게 되었습니다. 땅 위에 집은 집. 자, 지상 가옥은 움집과 달리 벽과 지붕이 모두 있었으며 난방시설로는 온돌을 사용했습니다. 지상 가옥이 점차 많아지면서 움집은 창고와 같은 저장시설로 이용되었습니다. 네, 움집을 물 근처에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움집을 물 근처에 많이 지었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농사에는 물이 꼭 필요합니다. 강가에 주거지를 만든 이유는 바로 물을 얻기 쉽기 때문입니다. 바닷가의 경우 바닷물을 농사에 직접적으로 이용할 수는 없지만 바다에서 나오는 풍부한 해산물들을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와 물은 뗄 수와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고 농사에는 물이 꼭 필요합니다. 자, 물움집을 물을 근처에 지은 이유 두 번째, 또한 울주대 반구대 암각화에서도 알 수 있듯 당대 사람들은 고래도 사냥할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반구대 암각화가 신석기 시대이냐 청동기 시대이냐 논쟁이 있긴 하지만 신석기 시대의 뼈바늘과 같은 낚시 도구들이 확인되었다는 점에서 보면 바닷가에서 여러 물고기들을 낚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반구대 암각화 기억하셔야 돼요. 보충과 마지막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충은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마지막 인사.
오늘도 파이팅 합시다! 여기에 있는 이 그릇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신석기 시대의 유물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빗살 모양의 무늬가 있다고 하는 토기여서 그렇게 하는데요. 방금 답이 나왔죠. 빗살무늬가 토기에 있기 때문에 왜 이름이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이 외에 신석기 시대의 유물들은 더 있습니다. 가락바퀴, 갈돌과 갈판 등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빗살무늬 토기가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한국사 시간이었는데요. 다음에는 또 무엇을 배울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